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창 취업 준비로 바쁠 시기였던 저는 스펙업을 위해 이것저것 자격증을 알아보고 있었어요. 그중 제일 기본적인 스펙인 토익 점수를 위해 학원도 가보고 혼자 공부도 해보고 했지만 아무래도 둘 다 저의 공부 방식이랑은 맞지 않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추천 글도 많고 주위 친구들도 실제로 효과를 많이 본 토익 스터디를 해봐야겠다 생각했어요. 처음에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으로 여기저기 들어가서 인사도 나누고 했지만 이상하게 다들 모임까지 가지도 못하고 채팅방이 사라지거나 하는 경우가 다수였어요. 제대로 스터디하는 사람들 찾는 것도 쉽지 않구나 느끼게 되었죠. 그러던 어느 날 마지막이다라는 느낌으로 한 채팅방에 들어갔어요. 규모가 크진 않았지만 10명 이내의 사람들이 저를 반겨주더라고요. 그리고 공지사항이나 사진첩을 확인해보니까 여기는 계속해서 스터디 모임을 갖는 듯 보였어요. 20대 초반도 있고 저와 동갑도 있고 30대 직장인분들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이 토익을 위해 공부를 하려 모인 것도 신기했어요. 모임은 일주일에 2번 가지는데 모임 전까지 해야 할 공부나 기타 체크사항들을 매일매일 채팅방에 인증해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적응하는 기간이 필요한 것 같아 저는 두 번째 모임부터 나가기로 했습니다. 확실히 여러 사람들이 같은 목표를 향해 모여서 그런지 뭔가 경쟁 심리도 생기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도 들었어요. 평소에 해야 할 토익 숙제도 열심히 하면서 매일매일 인증샷을 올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첫 번째 모임 날이어서 사람들의 모임 인증 사진이 올라오는데 남자 중 한 명이 너무 잘생겼더라고요. 약간 귀엽게 생긴 것 같으면서도 남자다운 스타일인 느낌이었죠. 물론 토익 점수를 위한 스터디이긴 해도 잘생긴 남자가 있다는 사실만으로 뭔가 설레기 시작하더라고요. 그 잘생겼다고 생각한 남자는 토익 스터디 모임 방장이었어요. 다들 방장님 잘생겼다고 몇 번 채팅 친 거를 본 적은 있는데 실제로 본 적이 없고 사진도 없어서 못 믿었는데 인증샷을 보니까 믿을만 하더라고요. 아무렇지 않은 척 다들 열심히 공부하시는 거 보기 좋다고 다음 모임 땐 꼭 나가겠다고 채팅을 쳤어요. 제 말에 방장이 꼭 나오셔야 한다고 같이 모여 공부하다 보면 성적 향상에도 크게 도움이 되고 이미 원하는 점수 만들어서 나가신 분들도 꽤 있다고 그랬죠. 알고 보니 방장은 토익 점수가 이미 꽤 높게 만들어져 있는데 사람 만나는 것도 좋아하고 또 자기의 성적 올리는 팁을 전달하고 싶어서 계속 모임에 나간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살짝의 설렘을 껴안고 두 번째 모임날이 되었어요. 그날은 이상하게 다들 일정이 있어서 스터디 인원이 저랑 방장, 어느 남자분 총 3명밖에 없었어요. 사실 저도 예쁘다는 소리는 꽤 듣는 편이라 조금은 자신감을 가지고 카페를 갔어요. 방장님과 다른 남자분은 절 보자마자 되게 이쁘시다고 칭찬을 하더라고요. 살짝 웃으면서 감사하다고 말한 후 공부를 시작했어요. 아무리 꾸미고 온들 본래 목적은 토익 점수 향상이었기에 최대한 집중해서 이것저것 배우려고 노력했어요. 그러다가 다른 남자 한 분이 저녁 약속이 있다고 떠나서 방장님과 저 단둘이 남게 되었어요. 적극적으로 이것저것 물어보고 공부하는 저의 모습이 더 좋게 보였는지 토익 스터디 정기 모임 제외하고도 따로 시간이 되면 언제든지 토익 가르쳐 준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손해볼 것 하나 없이 이득만 있어서 당연히 좋다고 개인 연락처를 달라고 했죠. 그렇게 오픈 채팅방에서는 방장과 일원으로 토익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방장님과의 개인 채팅방에서는 사소한 잡담과 이런저런 얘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또 그 뒤로 오픈 채팅방에서는 이제 저에 대한 칭찬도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이번에 들어오신 분 되게 이쁘다고 토익까지 잘하면 너무 완벽해지는 거 아니냐면서요. 저는 그런 칭찬들이 기분이 좋으면서도 최대한 토익에 집중하려고 노력했어요. 아무튼 저의 첫 토익 시험날이 다가오는 주말 저는 급하게 방장님에게 연락을 드렸어요. 내일이 토익 시험일인데 혹시 마지막으로 점검 한번 해주실 수 있냐고요. 그분은 흔쾌히 시간 괜찮다고 정기 모임 할 때 자주 가던 카페 말고 더 조용하고 괜찮은 카페로 가자고 했어요. 그렇게 둘이 만나서 토익 공부도 하고 음료와 맛있는 디저트도 먹다 보니 오랜만에 데이트를 한 것 같은 설렘이 살짝 들더라고요. 또 방장님도 얼굴이 잘생겼고 저도 예쁘게 생겨서 주위에 힐끔힐끔거리는 시선도 꽤 기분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토익 점수를 빨리 만들어 놓고 이 남자를 제대로 꼬셔야겠다 생각했죠. 다행히 다음날 처음 본 토익도 생각보다 점수가 높게 나와 한두 번만 더 시험을 보면 되겠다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래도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꽤 잘했던 편이어서 요령만 터득하면 어렵지 않은 시험인 것 같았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의 격려를 받으면서 모임도 정기적으로 나가고 방장님과도 따로 만나면서 한 달 정도의 시간이 흘렀어요. 두 번째 토익 시험 일전 이번에도 방장님한테 연락을 해서 잠깐 볼 수 있냐고 물었죠.
이미 계속해서 만남을 가져오고 있던 터라 당연히 괜찮다며 그분은 제 연락을 기다렸다고 오히려 급한 듯 저를 만나러 왔어요. 이제 어느 정도 공부를 해서 공부를 급하게 하는 것보다는 마음을 편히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 이번에는 카페가 아닌 밥을 먹고 드라이브를 했어요. 그리고 드라이브 중 차 안에서 마지막인 느낌으로 살짝 글을 떠봤어요. 혹시 이제 토익 점수 다 만들어서 제가 모임에도 안 나오고 방장님도 안 보고 그러면 어떨 것 같냐고 물었죠. 그분은 잠깐 뜸을 들이다가 차를 주차하고 이렇게 대답했어요. 방 처음 들어온 이후로 많이 노력한 거 알고 있고 기본적인 실력이 있으니 이번 시험을 마지막으로 제 점수는 완벽하게 나올 것 같다고요. 그러더니 이제는 연애를 시작해보면 안 되겠냐고 진중한 목소리로 묻더라고요. 사실 처음 카페에서 만났던 그 순간부터 서로에게 호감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느끼고 있었던 터라 많이 놀랍진 않았지만 그럼에도 고백받는 그 순간이 되게 떨렸어요. 저는 내 토익 점수도 앞으로 시작될 연애도 잘 부탁한다고 웃으면서 그의 볼에 살짝 입맞춤을 했어요. 그분은 제 손을 살짝 잡고 활짝 웃으면서 시험 잘 볼 수 있을 거라고 기분 좋은 응원을 듬뿍 해줬어요. 그리고 다음날 저는 예상대로 좋은 점수를 얻어 토익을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어져서 토익 스터디방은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연애의 시작을 위해 이제는 남자친구가 된 방장님과 함께 맛있는 밥도 먹고 드라이브도 하고 때로는 격정적인 사랑도 나누면서 평범한 데이트를 즐겼어요. 주위 친구들은 토익 스터디 한다면서 애인 만들었다고 저를 놀리기도 했지만 둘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응원도 많이 해줬어요. 그렇게 스펙도 쌓고 연애도 챙긴 저는 취업도 쉽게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튼 사람이 인연이라는 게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어디서든 어떻게든 이루어지는 사랑은 이루어지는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앞으로도 방장님과 계속 둘만의 스터디를 이어나갈 생각입니다.